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한 구절 찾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길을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고난 주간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큰 놀라운 은혜에 붙들림 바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만나는 복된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바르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의 회심 사건입니다. 교회 역사에 있어서 결정적인 사건이지요. 사도행전은 바울의 회심 사건을 세 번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가 이 바울의 회심 사건을 세 번씩이나 기록한 것은 모든 성도들이 기억하고 깨닫기를 원하는 분명한 의미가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지는 주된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신약 성경 열세 권을 기록한 인물이지요. 교회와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바울의 회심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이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처음 등장한 것은 칠 장입니다. 그리고 구 장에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전한 상태입니다. 예전과 전혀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스데반이 돌을 맞아 죽는 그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예수님처럼 스데반은 죽어갔습니다. 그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도 사도 바울, 사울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성도들을 예루살렘에 잡아 들이려고 살기가 등등했지요. 다메섹이라는 땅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들이려고 했습니다. 다메섹까지의 거리가 이백사십 킬로미터나 됐습니다. 걸어서는 일주일이나 되는 거리입니다. 공문을 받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지요. 편견과 분노를 가지고 짐승처럼 날뛰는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울이 교회를 핍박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들의 가르침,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그 제자들의 가르침은 율법과 규례, 그리고 조상의 유전 등 유대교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을 위태롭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율법의 의로 흠이 없었던 자였습니다. 죄가 없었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지켜 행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율법을 지켜가다가 잘못했을 때에 그 율법의 규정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그렇게 지켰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형식적인 절차를 다 밟은 것이지요. 율법과 조상들의 유전에 철저한 이 광신자였던 사울은 모세가 전해준 규례를 고치려고 하는 이러한 제자들의 움직임에, 움직임에 아주 강하게 반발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스데반은 새 것이 왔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옛 것은 사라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옛 것은 계속되어져야 한다. 그러므로 새 것이 사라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한 것이지요.
제자들의 가르침은 율법과 규례들, 조상들의 유전, 이 유대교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을 위태롭게 하였습니다. 이것에 대한 사울의 반감이 컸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메시아가 <coughs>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이 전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메시아에 대한 대망 사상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메시아가 오셔서 율법을 폐기하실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시대를 구분하는 그런 구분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천 년을 세 시대로 구분을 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계시를 하나님께서 주시기 전 이전 시대를 혼돈의 시대라고 이해했고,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계시를 주신 사건 이후 율법 시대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며 이 새 시대가 지나면 영원한 안식이 주어질 것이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 시기 구분법을 받아들였다면 메시아가 오셔서 새로운 질서로 율법을 대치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주장하듯이 나사렛 예수가 유대인들이 대망하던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엉터리였습니다. 재고의 가치도 없는 주장이었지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믿고 따르고 메시아라고 주장했던 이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사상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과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모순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나무에 못 박힌 자는 저주받은 자입니다. 따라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메시아일 리가 없는 것이지요. 메시아는 하나님의 복을 한량없이 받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하나님의 저주로 말미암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면 그 예수는 메시아일 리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메시아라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메시아라고 전하는 자들은 신을 모독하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그에 따라 벌을 받아야 마땅한 것이지요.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제자들에게 보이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바울의 관심 밖에 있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거나 스스로 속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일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갔던 것입니다. 핍박을 피해 많은 제자들이 유대 밖으로 피하여 도망을 갔습니다. 산헤드린 손이 그들에게 뻗치지 못했던 것이지요. 기독교를 핍박하기에 열심이었던 바울은 대제사장에게 도망간 범인들에 대한 인도권을 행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가서 예수를 쫓는 사람들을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다메섹에 갈 공문을 얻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메섹에 가는 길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강력한 빛이 비추어 사울이 땅에 엎드려진 것이지요. 그리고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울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요. 사울에게는 빛이 비춰졌고 눈은 떴으나 보지 못했습니다. 눈이 먼 것이지요. 자기가 믿고 살아왔던 모든 삶은 옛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바울에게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빛이 비추었고 그에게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사울 안에 조금도 예수님을 믿을 것 같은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 한 사람을 뽑아보려면 바로 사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가리켰을 것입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사울에게는 구원받을 자격이나 공로나 의가 없었습니다. 그가 좋은 가문에서 많은 학문을 그렇게 배웠지만 그보다 더 좋은 가문에 속해 있고 더 많이 배운 사람은 그 시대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왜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까? 교회를 가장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것이지요. 아무런 자격도 공로도 없고 예수님을 한 번도 믿겠다라고 아니면 그분이 누구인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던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전혀 변화될 것 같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회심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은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가 얼마나 교회를 심하게 핍박했으면 그가 회심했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지만 제자들은 그의 회심을 의심했습니다. 이처럼 전혀 변화될 것 같지 않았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은혜가 아니면 이런 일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이 시대 가운데 연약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강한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약하고 성도들이 약한 것은 이 은혜에 대한 체험이 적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그 은혜가 미치지 못할 곳이 없고 그 은혜가 바꾸어 놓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은혜의 범위를 벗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우리는 절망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도 돌아오지 않은 가족 때문에 낭망하는 때도 있지요.
그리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이것은 나의 한계야, 나도 어떻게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리가 없어 라고 그렇게 사람들을 향하여 선을 그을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정말 변화되어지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죄의 종노릇하며 노예 근성에 찌들어 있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사람들은 쉽게 변화되지 않지요. 그러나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이 사울을 바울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는 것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사울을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는 것이지요. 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은혜로 그렇게 사람들을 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보다 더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이 은혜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이지요. 은혜의 강력한 능력이 우리의 교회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리스도께 붙들림 바 된 사람이 된 것이지요. 이 바울이 이렇게 변화되었을 수 있었던 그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가졌던 경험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기적적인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체험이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은 자기의 생애 가운데 죽은 줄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으로 자기 중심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유대인들은 꺼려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를 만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율법의 저주 아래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셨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사도 바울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메시아이신 예수가 왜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어야 했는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율법과 자신의 사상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율법을 다시 보게 된 것이지요. 바울의 삶과 사상의 한 복판에 율법이 있었지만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마음의 중심에 계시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율법을 통하여 예수님을 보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율법을 이해하게 되었고, 왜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 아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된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인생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어떠한 형경, 형편과 상황 속에 놓여 있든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한 사람의 중심에 놓이게 되고 그 그리스도로 그 모든 것들을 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성령께서 진리의 말씀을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해 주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단지 책에만 계신 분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승천하셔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시지요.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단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한다라고 말하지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경험한 것 속에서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 안에 역사하시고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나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분명히 여러분의 영혼 안에 성령의 빛을 따라 그리스도를 알고 만나는 일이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책 속에 계신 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이것이 복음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한 번도 열심히 예수님을 찾았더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찾은 적이 없습니다. 틈만 나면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 없이 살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지요. 그러나 어느 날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만나 주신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경험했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죽음과 핍박과 많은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오늘도 동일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비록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지만 오늘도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생하게 만나 뵙는 일이 한 사람 한 사람 신자 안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지요. 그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전혀 변화될 것 같지 않은 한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것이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자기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그 그리스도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이 믿음의 길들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 외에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만나셨습니까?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리고 역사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분을 기꺼이 즐거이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남편과 아내, 우리의 형제, 우리의 자녀들, 아무리 해도 돌아올 것 같지 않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을 것 같지 않은 그러한 상황들 때문에 우리가 낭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사울이 바울 되었던 것처럼 그렇게 놀랍게 변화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고난주간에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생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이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주님을 알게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